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흐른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시간이 멈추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이 단순한 고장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알아채지 못한 무언가의 신호일까요? 이것은 한 가족이 겪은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한지은, 사십칠 세, 이십 년간 교육 사업으로 성공을 거둔 여성 씨이오입니다. 하지만 이 년 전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그녀의 마음속 시계는 멈춰버렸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마지막 순간까지 손에 쥐고 계셨던 이 회중시계가 장례식 날부터 정확히 오전 세 시 사십칠 분에 멈춰있던 것입니다. 지은의 독백 목소리 떨림. 어머니, 이 시계가 왜 멈춘 걸까요? 제가 놓친 게 뭘까요? 그리고 어머니의 삼주기가 되던 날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날은 평범한 성묘가 아니었습니다. 박순임, 육십팔 세, 그녀는 한지은 가족과 이십오 년을 함께한 가사 도우미였습니다. 한지은의 어머니가 투병할 때도 돌아가실 때도 곁을 지킨 사람이었죠. 하지만 어머니가 떠난 후 순임 씨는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사람처럼 변했습니다. 누나, 순임 이모님 표정 좀 봐. 오늘따라 좀 이상하지 않아? 응, 나도 그 생각했어. 최근 몇 달 동안 계속 저러셨어. 마당에 멍하니 앉아서 하루 종일 한숨만 쉬시고. 그리고 그 순간이 왔습니다. 이모님, 뭐 하시는 거예요? 순임 이모, 그만하세요. 순임 흐느끼며 거의 들리지 않는 목소리. 미안해, 미안해. 내가, 내가 이렇게라도 해야. 지은의 독백이건 단순한 슬픔이 아니다. 순임 이모는 무언가를 알고 있다. 저 땅 밑에 무언가가 있다. 한지은은 그 순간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십 년간 쌓아온 모든 이성과 논리를 넘어서는 직관적인 결정을요. 지은, 민호야, 장의사에게 연락해. 우리 파봐야 할 것 같아. 파묘, 죽은 자를 다시 깨우는 일입니다. 한국 문화에서 이것은 단순한 결정이 아닙니다. 조상에 대한 불경이 될 수도 있고 가족 간의 깊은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죠. 하지만 한지은은 확신했습니다. 어머니는 이것을 원하실 거라고. 누나, 정말 괜찮겠어? 만약에 아무것도 없으면. 민호야, 이 시계 봐. 어머니가 돌아가신 게 새벽 삼 시 사십칠 분이었어. 그런데 이 시계도 정확히 그 시간에 멈췄지. 시계공은 말했어. 내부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 스스로 멈춘 것 같다고. 어머니가 우리에게 뭔가 말씀하시려는 거야. 봉분을 조심스럽게 걷어내고 흙을 한 삽씩 퍼냅니다. 한 시간, 두 시간, 오후 햇살이 서쪽으로 기울 무렵 저기 뭔가 있습니다. 그것은 유골함이었습니다. 전통 백자로 만들어진 손바닥 두 개 크기의 작은 항아리. 그리고 그 위에는 한글로 정성스럽게 쓰인 명패가 있었습니다. 이수진, 이게 누구야? 구십육 년생이면 우리보다 훨씬 어린데? 지은 순임 이모, 순임 제, 제 딸이에요. 수진이는 제 딸입니다. 이수진, 그녀는 박순임의 외동딸이었습니다. 간호조무사로 일하며 어머니를 도와 생계를 꾸렸던 스물일곱 살의 젊은 여성이었죠. 경찰, 일단 이건 무단매장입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박순임 씨와 이야기를 나눠봐야겠습니다. 지은 경찰님, 순임 이모는 이십오 년간 우리 가족과 함께 하신 분이에요. 제가 보증합니다. 이모에겐 분명 이유가 있을 겁니다. 진실을 듣기 위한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하지만 한지은은 추궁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십 년간 수많은 학생들과 교사들을 만나며 배운 것이 있었습니다. 진실은 강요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신뢰 속에서 흘러나온다는 것을요. 지은 이모, 저희는 이모를 믿어요. 천천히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수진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이었어요. 수진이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해서 동네 병원에 갔는데 맹장염이라고 했죠. 간단한 수술이니까 걱정 말라고. 순임의 수술은 두 시간 만에 끝났어요. 하지만 수진이는 깨어나지 않았어요. 의사 선생님은 회복이 늦는 거라고 조금만 기다리면 된다고. 하루, 이틀, 사흘, 일주일이 지나도 수진이는 눈을 뜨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열흘째 되던 날 선생님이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했지만 수진이는 그렇게 떠났습니다. 그게 의료사고 아니에요? 맹장 수술이 뭐가 어렵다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병원에서는 수술 기록을 보여주며 모든 절차가 정상이었다고, 수진이의 체질상 마취에 과민 반응을 보인 거라고, 병원 측 잘못이 아니라고 했죠. 보상은요? 병원에서 위로금 명목으로 삼백만 원을 제시했어요. 하지만 그 돈으로는 수진이 입원비며 장례비도 다 못 갚았어요. 저는 사채까지 썼습니다. 병원비 때문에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 수진이를 제대로 보내드리지도 못하고 유고를 모실 곳도 없었어요. 공설묘지는 몇 년을 기다려야 한다고 했고 사설은 너무 비쌌어요. 그러다가 사장님, 어머님이 투병하실 때였어요. 어머님께서 제 손을 꼭 잡으시고 말씀하셨죠. 어머니의 목소리 플래시백. 순임씨, 나는 당신을 딸처럼 생각해요. 내가 떠나도 우리 지은이가 당신을 잘 챙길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저는 생각했어요. 어머님이라면 제 수진이를 받아주실 거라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용서해주세요. 저는 정말 딸을 안전한 곳에 모시고 싶었을 뿐이에요. 이모, 어머니는 분명 기뻐하셨을 거예요. 수진이를 옆에 두셨다는 게. 하지만 한지은은 알았습니다. 이것으로는 끝이 아니라는 것을. 스물일곱 살 꽃다운 나이에 억울하게 떠난 수진, 그리고 딸을 잃고 빚더미에 앉은 순임. 이 모든 불행의 시작에는 누군가의 잘못이 있었습니다. 한지은은 이십 년간 교육 사업을 하며 다양한 전문가 네트워크를 구축해왔습니다. 변호사, 의사, 기자, 시민운동가들. 그녀는 이제 그 모든 인맥을 총동원했습니다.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요. 진실을 밝히는 것. 최 변호사님, 의료사고 소송 경험 많으시죠? 제가 자료를 보내드릴게요. 한번 봐주실 수 있으세요? 김 원장님, 맹장 수술 후 마취 과민 반응으로 사망한다는 게 의학적으로 가능한가요? 솔직히 말하면 극히 드문 케이스야. 요즘 마취 기술로는 수술 중이나 수술 직후에 뭔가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 문제는 증거예요. 병원 측 수술 기록은 완벽해 보입니다. 하지만, 하지만요. 변호사 기록이 너무 완벽하다는 게 오히려 의심스럽습니다. 실제 수술에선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있거든요. 이 기록은 마치 나중에 정리한 것처럼 보여요. 조작. 한지은의 머릿속에 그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십 년간 쌓아온 명성과 인맥, 심지어 재산까지 걸더라도 이 진실을 밝혀내겠다고. 소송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상대는 지역에서 삼십 년간 운영된 중형병원. 그들에게는 변호사팀과 자금이 있었고 무엇보다 의학적 불확실성이라는 방패가 있었습니다. 병원 측 변호사 판사님, 의료행위에는 항상 불확실성이 따릅니다. 저희 병원은 표준 진료 지침을 완벽히 따랐습니다. 고인의 사망은 안타깝지만 이는 예측 불가능한 의학적 사고였습니다. 첫 번째 재판, 두 번째 재판, 상황은 불리했습니다. 의학적 전문성 앞에서 법은 조심스러웠고 병원 측 기록은 겉보기에 완벽했습니다. 누나, 우리 이길 수 있을까? 이겨야 해. 수진이를 위해서, 그리고 어머니를 위해서. 어머니가 이 시계로 우리에게 보낸 신호를 헛되게 할 수 없어. 그리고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내부 고발자가 나타난 것입니다. 내부 고발자 삼십 대 초반 남성, 떨리는 목소리. 저는 그 병원에서 오 년간 간호사로 일했습니다. 이수진 씨 수술 당일 저도 수술실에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수술 중 출혈이 예상보다 많았습니다. 집도의가 당황했고 지혈 과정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마취 시간이 길어졌고 그게, 그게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왜 그 사실이 기록에 없죠? 병원장이 지시했습니다. 기록을 정리하라고. 합병증 없이 깨끗하게 수술이 진행된 것처럼. 저는 양심의 가책을 느꼈지만 직장을 잃을까봐 지금이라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용기가 수진이를 구원할 겁니다. 내부 고발자의 증언과 함께 변호사팀이 확보한 추가 증거들이 제출되었습니다. 수술 당일 사용된 마취제와 지혈제의 양이 기록보다 현저히 많았다는 약국 기록, 수술실 씨씨티비가 우연히 고장났다는 정황, 그리고 같은 병원에서 있었던 다른 의료사고들의 패턴. 판사본 재판부는 피고 병원이 의료사고 사실을 은폐하고 기록을 조작했음을 인정합니다. 고인 이수진 씨의 사망은 수술 중 과실과 이후 부적절한 처치에서 비롯되었으며 피고는 원고에게 손해배상금 이억 원을 지급하고 고인과 유족에게 공개 사과할 것을 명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가족의 승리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에서 약자들이 부당함에 맞서 싸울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제 어머니가 그리고 수진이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입니다. 이억 원의 배상금, 그것으로 순임 씨의 빚은 모두 갚아졌고 남은 돈으로 수진을 제대로 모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승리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억울함이 풀렸다는 것, 그리고 진실이 승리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법정 승리 후 한지은 가족에게는 또 하나의 중요한 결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박순임, 그녀의 미래에 관한 것이었죠. 이걸 정리하다가 찾았어요. 어머니의 일기. 지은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오늘 순임 씨가 많이 우시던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이십오 년을 함께했지만 그이는 항상 자신의 슬픔을 숨기는 사람이다. 나보다 훨씬 어렵게 사셨으면서도 항상 웃으며 우리를 챙기셨지. 이월 이십팔일. 오늘 순임 씨 딸 이야기를 처음 들었다. 간호조무사로 일한다고. 어머니 혼자 키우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내가 편찮아서 순임 씨께 짐만 되는 것 같아 미안하다. 지은의 삼월 십일. 요즘 순임 씨 표정이 너무 어둡다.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말씀을 안 하신다. 내가 이렇게 누워만 있으니 아무것도 해드릴 수가 없다. 지은아, 만약 네가 이 글을 읽게 된다면 부탁이 있다. 순임 씨를 꼭 챙겨주렴. 그분은 우리 가족이나 다름없는 사람이야. 내 재산 중 일부라도. 민호 어머니가 이미 알고 계셨던 거네. 순임 이모님이 힘들어하시는 걸. 지은, 그때가 수진 씨가 돌아가신 직후였어. 어머니는 이모의 슬픔을 눈치채셨던 거야. 지은, 나 결정했어. 어머니 유산 중 삼십 퍼센트를 순임 이모께 드리려고 해. 민호 삼십 퍼센트면 거의 삼억이 넘는데. 이모는 이십오 년간 우리 가족을 돌보셨어. 어머니 투병 때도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도 이모가 없었으면 나는 사업에 전념할 수 없었을 거야. 그리고 어머니가 원하신 일이기도 해. 이 시계가 우리를 여기까지 이끈 거라면 우리는 그 뜻을 따라야 해. 그래, 형 말이 맞아. 사실 나도 순임 이모 없었으면 누나 혼자 우리 둘 다 키우고 사업까지 하기 힘들었을 거야. 사장님, 저를 부르셨다는데. 이모 앉으세요. 차 한 잔 드릴게요. 지은 이모, 이거 받으세요. 이게, 이게 뭐예요? 어머니 유산 중 일부예요. 정확히는 부동산 두 채와 현금 삼억입니다. 안 돼요. 이건 제가 받을 수 없어요. 제가 뭘 했다고. 이모, 이십오 년이에요. 이십오 년 동안 이모는 우리 가족이었어요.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 혼자 우리 남매를 키우실 때 이모가 계셨기에 가능했어요. 내가 대학 갈 때, 사업 시작할 때, 어머니가 편찮으실 때 항상 이모가 계셨잖아요. 민호 이모님, 이건 시혜가 아니에요. 당연히 받으셔야 할 몫이에요. 하지만 저는, 저는 사장님 무덤에 제 딸을 몰래 묻었어요. 그런 제가 어떻게. 이모, 이거 보세요. 어머니의 마지막 글이에요. 어머니는 알고 계셨어요. 이모가 힘들어하시는 것도, 도와드리고 싶어 하셨던 것도, 그리고 분명히 기뻐하셨을 거예요. 수진이를 곁에 두게 된 것을. 사장님, 사장님. 그날 저녁 한지은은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란 피로만 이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싸우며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걸요. 박순임은 받은 돈으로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딸 수진의 이름을 딴 카페였죠. 간호조무사를 꿈꿨던 딸처럼 이곳에서 지친 사람들에게 따뜻한 차와 쉼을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순임 씨의 얼굴에는 다시 웃음이 돌아왔습니다. 여전히 딸을 그리워하지만 이제는 슬픔만이 아닌 감사함으로 딸을 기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진아, 엄마가 이제 떳떳하게 너를 기억할 수 있게 됐어. 할머니 옆에서 편히 쉬고 있지? 고마워, 우리 딸. 시간은 흘렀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오 년, 수진이를 잃은 지 사 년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어머니의 오주기 성묘일입니다. 누나, 이 꽃들 봐. 누가 심었을까? 순임 이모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신대. 사장님, 민호, 제가 김밥 싸왔어요. 어머님과 수진이 앞에서 같이 먹어요. 이제 이곳은 슬픔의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두 영혼이 함께 쉬는 평화로운 곳이었고 남겨진 사람들이 그들을 기억하며 사랑을 나누는 곳이었습니다. 이모님, 카페 사업 잘 되죠? 응, 요즘 단골 손님들이 많이 생겼어. 특히 간호사들이 많이 와. 밤 근무 끝나고 오는 애들한테 따뜻한 차 한잔 해주면 그렇게 고마워하더라고. 수진이도 간호조무사였잖아요. 분명 좋아할 거예요. 그러게, 이엔 항상 남 돕는 걸 좋아했거든. 어릴 때부터 동네 할머니들 심부름도 해드리고. 사장님, 저 말이에요. 이제 정말 행복해요. 처음에는 수진이 생각만 하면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잠을 못 잤는데 이제는 고마운 마음이 더 커요. 고마운 마음이요? 순임 이십칠 년이나 제 딸로 있어줘서요. 비록 짧았지만 그 시간들이 너무 소중했어요. 그리고 사장님 가족을 만나서요. 여러분이 없었으면 저는 이렇게 다시 웃을 수 없었을 거예요. 이모님, 우리가 가족인데 뭘 그렇게까지. 아니야. 세상에는 피를 나눈 가족도 서로 등 돌리는 경우가 많잖아. 근데 여러분은 아무 연도 없는 저한테 이렇게 해주시고. 이모, 우리는 이십오 년을 함께 했어요. 그건 어떤 핏줄보다 강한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가 이 시계로 우리를 이어주셨잖아요. 그러고 보니 그 시계 그 후로 어떻게 됐어? 어머, 움직여요. 응. 법정 판결이 나던 날, 그날 이후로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멈췄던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것. 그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억울함이 풀리고 진실이 밝혀지고 새로운 가족이 탄생한 그 순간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한 것일까요? 할머니, 수진이, 우리 잘 지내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사장님, 수진아, 고마워요. 그리고 미안해요. 엄마가 이제 행복하게 살게요. 지은 어머니, 말씀하신 대로 했어요. 이모를 잘 모시고 있어요. 그리고 수진 씨도 우리 가족이 되었어요. 어머니 옆에서 외롭지 않으시죠? 그날 오후 세 사람은 오랜 시간 묘 앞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머니와 수진의 추억을, 지난 오 년간의 이야기를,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들을요. 다음 주에 카페에서 작은 추모 행사를 하려고 해요. 의료사고로 가족을 잃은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도 나누고 서로 위로도 하고. 지은 정말요? 좋은 생각이에요. 사장님께서 보여주셨잖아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 싸우면 이길 수 있다는 걸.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모는 이미 그런 사람이에요. 수진이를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잖아요. 할머니, 수진이, 다음 달에 또 올게요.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그들이 남긴 가르침 속에서, 그리고 그들로 인해 변화된 세상 속에서 계속 살아갑니다. 박수님의 카페는 이제 지역사회의 작은 랜드마크가 되었습니다. 힘든 일을 겪은 사람들이 찾아와 위로를 받는 곳, 의료사고 피해자 가족들이 모여 정보를 나누는 곳, 그리고 무엇보다 수진이라는 아름다운 영혼을 기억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한지은은 이후 의료사고 피해자들을 위한 비영리 법률 지원 단체를 설립했습니다. 그녀의 이십 년 경력과 인맥은 이제 더 큰 의미를 위해 쓰이고 있습니다. 상담자 중년 여성 눈물을 닦으며 정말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회중시계를 보여주며 이 시계 보이세요? 이건 제 어머니 유품이에요. 이 년 동안 멈춰 있다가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죠. 시간은 멈추지 않아요. 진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한 반드시 밝혀집니다. 상담자 희망을 품은 얼굴로 감사합니다. 한번 싸워볼게요. 여러분, 혹시 지금 멈춰버린 시간 속에 갇혀 계신가요? 억울함, 슬픔, 분노 속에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계신가요? 기억하세요. 시간은 반드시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상실과 슬픔을 넘어 정의와 사랑으로 다시 일어서는 이야기, 그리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발견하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시계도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용기를 내세요. 진실을 위해 싸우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기억하세요. 그것이 멈춰버린 시간을 다시 흐르게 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의료사고 사례들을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모든 등장인물과 기관명은 가명입니다. 의료사고로 고통받는 모든 분들께 이 이야기를 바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희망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다음 사연에게 용기를 줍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면 혼자 견디지 마세요. 도움을 요청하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